안녕하세요. 인혜로인해서 인혜입니다. 오늘은 팝잇으로 한번 영상을 찍어볼라 합니다. 첫 번째 이거, 두 번째 네모, 세 번째 다이아몬드 모양입니다. 첫 번째는 한 손가락으로만 터뜨려 보겠습니다. 이런 소리가 난다. 이번엔 네모 모양. 네모 모양 팝잇. 제대로 말하면 푸쉬팝. 소리가 나는 부분 빨주는 파란 볼. 자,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. 이 동그라미 모양보다 양이 더 많은 것 같아요. 한번 세보겠습니다. 이거는 36, 22. 이게 더 많네요, 양이. 이가 더 많구나. 자, 이번엔 두 손가락. 딱 맞네. <laughs> 마지막 세 손가락. 이건 패스. 그 다음 세 번째 마지막이죠. 마지막은 이게 제일 많아요, 양이. 세 손가락. 이렇게 세 번째도 완료가 됐습니다.
대결하나요?
네, 이제 대결을 할 겁니다.
자, 하나 주세요.
하나 주세요.
자, 이렇게 셋. 잠깐만요. 맨 처음엔 하나로 해야 돼요. 이거 네모로 동그라미로 해야 돼요. 첫 번째 대결은 맨 마지막에 터뜨리는 사람이 지는 겁니다. 안 내면 진다, 가위가위보! 안 내면 진다, 가위가위보! 아! 하나만 터뜨려요. 아, 저요. 자, 근데 세 개씩 터뜨려도 됩니다. 세 개씩.
두 개 해도 되나요?
두 개 해도 돼요. 아, 이렇게 못합니다.
누가 진 거예요?
첫 번째 한 사람이 진 겁니다.
아, 이거 마지막 거 누른 사람이 진 거네.
<laughs> 아니에요.
탈락.
왜 끝까지까지 가시게. 두 번째 게임은 이렇게 세 개씩 터뜨려서 웬 마지막에 터뜨린 사람이 지는 겁니다.
가위바위보. 그렇지.
가위바위보. 세 개씩만.
네.
세 개.
세 개.
터졌습니다.
누가 더 빨리 누르나?
오늘은 팝잇을 해봤습니다. 이렇게 재밌는 팝잇들이 많았는데 어땠나요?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알람 좀 딸랑딸랑.